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성철 씨네를 찾아온 이들이 있습니다.
빨아왔거든.
어? 코팅 장갑 있어?
빨아왔어. 코팅 장갑 하나 이런 거.
손님이 왔는데도 크게 신경 안 쓰고 할 일만 하는 성철 씨.
10개.
Yes.
성철 씨나 손님들이나 너무 자연스럽게 일을 하는데요. 대체 무슨 사이인지 궁금하네요.
내가 쫙 깔아놓고 잠자면 좋아.
숙박비 아끼네.
이것도 좀 잘 깔아놓고 좀
나중에 아빠 왔을 때 레드카펫으로 내가 해줄라 했지, 여기를. 런웨이 하는 거.
농장 일을 도와주러 부모님이 오신 건데요.
그, 아버지. 이게 다 하고 땀 닦고 알았지? 이렇게 하고 땀 흘린다고 뭐라 하지 말고 엄마도 걸고 그래.
그래. 좋네.
그래. 이게 바로 우리 농가의 복지. 그치, 얼마나 좋아 이게. 어휴, 답답해도 괜찮고.
좋네. 요 시간은 좋네.
그거 좋지?
아스파라거스는 화분 재배 방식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수확도 편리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품질력을 높이기 위해 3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흙도 새로 구매했는데요. 오늘 그 흙을 식재하는 날이라 부모님까지 오신 겁니다.
그리고 밑에 손 넣어가지고 뭉쳐있는 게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해주고.
아니, 내가 한 거는 잘 깼어.
넣어보면은 이게 뭉탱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뿌리가 다 파고 들어가. 괜찮아.
아니, 안 좋아 이게. 봐봐. 이런 뭉탱이를 좀 한 번 더 체크해달라는 거잖아, 이게. 내가 어려운 말 한 거 아니야. 영어로 한 게 아니잖아. 어? 이러면 하루 일당 못 나가요.
사람들이 보면 일당 준 줄 아네.
이 농장에 자주 오면 안 돼, 아빠? 일 그만두고. 어?
이게 먹여 살릴래?
아니, 각자 사는 거고, 그거는. <laughs> 그냥 편안해, 좋네. 이게 혼자 하다가.
너.
아, 이거 바라만 보기만 해도 좋네, 이게.
그거라고 다 키워놨더니 참말 이게 나보고 또 농사지라고.
항상.
아이.
뭐 심는 건 거기서 심는 거야? 위치에서?
아니, 여기서 심어버리자.
거기서 심는 게 낫지. 움직이면은 뭐니까 모양 잡아놓고.
그래, 거기서 심는 게 나아.
아니.
내가 농장주야. 어? 다들.
예.
그치? 아, 자꾸 그러면 나 진짜 아빠랑 이제 낚시 안 가?
또 낚시 가게?
알았어. 아니. <laughs> 이제 다시는 안 간다.
돈이 아깝지 않냐, 낚시 가면서. 아니, 40만 원 들어서 응? 2만 원 값도 한 두세 마리밖에 안 잡아오고. 그리고 응? 쭈꾸미 낚시 가가지고 쭈꾸미 한 마리 잡고.
나한테 뭔지 알아?
돈 가지고서는 응? 여기 동네 샀어 봐. 동네 어르신들 아이고 잔치한다.
아니, 잔치를 하려고 갔다 온 거지. 근데 안 잡힌 걸 어떻게 알고 있나.
하지 마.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까지 빌빌거리고 다니.
피곤하니까.
하지 말라고.
부모님은 아직 귀농 전인데요. 성철 씨의 권유로 얼마 전부터 도시와 농촌을 오가며 귀촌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최근에는 농사에 관심이 생긴 부모님을 위해 농사일을 조금씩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성철 씨의 목표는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농사를 짓는 건데요. 부모님 세대의 분들이 좀 더 편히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방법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번거로운 데다가 비용도 많이 드는 재배 방식을 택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자, 오. 이미 남아있네. 들 안녕.
화분 하나에는 아스파라거스 뿌리 하나를 심는데요. 이때 충분히 흙을 덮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심어두면 3년 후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성철아!
어.
이거 하나 남은 거 어떻게 하냐?
그냥 작은 거 있으면 같이 심어버려.
우성철, 남들은 땅에다 심던데 왜 너는 여기다 심냐, 화분에다가?
이게 바닥에 심으면 여기다 바닥에 심었다 생각해봐.
응.
그럼 맨날 이거 수확을 해야 되는데 허리를 완전 숙인단 말이야. 그럼 허리도 안 좋고 나중에 엄마 아빠가 여기서 일을 할 텐데 맨날 허리 숙여봐. 얼마나 아프겠어.
아이고, 회자 나섰네.
<laughs> 어쨌든 이게 그래서 이렇게 비싼 흙도 다
아니, 이것도 사나 국산을 사면 되지. 뭐 외국에서 수입까지 와갖고 비싼 거.
사실 테스트 하는 거야. 이렇게 이 배합이랑 이 농도의 그 아스파라거스가 클 수 있는 pH라는 게 있는데 그걸 요청을 해가지고 딱 맞춰 온 거야 이게.
이런 찌꺼기 안 버려?
아, 얘가 썩어가지고 그 얘가 영양분 되는 건데 왜 버려 그래?
이 나무 찌꺼기가
찌꺼기가 원래 자연적으로 나온 건데 이게 영양분인데.
지저분해 보이는데 나는.
아, 아니야, 엄마, 이게 엄마 집이 아니고. <laughs> 그리고 여기서 얘가 문제 생겨. 그러면 나는 나중에 관리할 때 얘만 치우거나 얘만 다시 측정을 하면 되는 거야.
편하네.
훨씬 낫지 그게. 근데 돈이 들고 이렇게 아까처럼 그 힘이 드는 게 있는데 일단 나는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아직 딴 데서 이렇게 하는 데가 없거든.
그래요.
남들 하는 거야지. 에이구 남, 응? 혼자 해갖고서나. 안 그래?
엄마, 이거 있잖아. 남들이 했던 걸 따라가면은 따라만 가. 앞장서지 못해.
큰게 돈을 못 벌지 우리가 지금. 응? 맨날 투자만 하지.
엄마, 딱 3년만 있어봐. 3년. 3년 안에.
3년 안에 내가요 잘못돼요. 응?
그래서 내가 엄마 치료비라도 벌 테니까 이걸로 어떻게든.
응?
부모님 앞에서는 장난기 넘치는 아들이지만 누구보다 농사에 진심인 성철 씨.